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사백팔십육 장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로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수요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저를 모든 원수에게서 건져 주소서. 자비로운 주님, 이 시간 제게 임재해 주셔서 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가득 부어주시고 제 모든 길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입니다. 구약성경책 팔백이십팔 쪽입니다. 귀한 말씀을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온 심령에 받았습니다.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라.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운전대를 맡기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오늘 육 절 끝부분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너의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그랬습니다. 내 공의, 히브리어로 미슈팟입니다. 여러 의미가 있는데 영어 성경으로 이 미슈팟, 공의를 뭐라고 번역했느냐? 엔아이브이 영어, 영어 성경에는 네, vindication, 정당성이라 그랬어요. 엔엘티 영어 성경에는 저스티스, 역시 정당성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네, 저지먼트, 선택과 결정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 하나님의 허락을 구하는 삶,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해가 안 돼도 순종하는 삶, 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믿고 기도하고 기다리는 삶, 이런 삶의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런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선택한 것이 결코 틀리지 않았다는 걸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다 알도록 그렇게 드러내시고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그 삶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이, 다른 사람은 그렇게 안 사니까, 아니 다른 사람은 그렇게 안 사는데 왜 당신만 그렇게 이상하게 유별나게 그렇게 사느냐, 그런 말을 듣는 삶인데, 그런 삶의 결국이 뭐예요? 그런 삶이 옳은 삶이고 승리하는 삶이고 그리고 영광의 삶이라는 걸 하나님이 만천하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도록 정오의 빛, 가장 높은 곳에 모든 사람들을 비추는 빛처럼 하나님이 그 삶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만천하에 드러내실 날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 이상한 삶이죠. 그냥 하면 되는데, 아니 굳이 이런 것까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야 돼? 아니 이런 것까지 세밀하게 하나님의 인도를 구해야 돼? 아니 이런 말씀까지 순종해야 된다고? 이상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봐서 내가 이상한가? 불안한 마음. 아유, 하나님이 나만 이상한 삶을 살도록 손해보게 하시는 거 아니야? 손해볼 것에 대한 두려워하는 마음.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거야? 실패할 것 같은 마음. 이 모든 두려운 마음, 걱정되는 마음들이 있는데, 그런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인생의 운전대를 맡기고 되찾아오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그 하나님께 운전대를 맡기기로 결정한 그 삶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하나님께 운전대를 맡기고 되찾아오지 않는 것이 가장 위대한 내 인생의 선택과 결정이었다는 걸 하나님이 만천하에 드러내실 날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걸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러셨어요. 좁은 문이 뭐예요? 좁은 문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이 좁은 문이에요.
하나님의 허락을 구하는 삶, 그냥 살아도 되는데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빌립처럼, 다윗처럼, 모세처럼, 아나니아처럼 꼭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허락을 구하고 이해가 안 되는 말씀에도 순종하는 삶을 살 때 그런 삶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십사 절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넓은 길, 다른 사람 다 가는 길, 그 길은 멸망의 길이라는 거예요. 멸망, 헬라어로 아폴레이아예요. 멸망, 폐허, 손해, 그 다음에 파멸, 이런 뜻이에요. 반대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 그 길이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인데, 그런 삶을 살 때 생명은 말 그대로 생명이에요. 근데 멸망과 반대되는 거죠. 그러니까 승리, 구원, 이익을 얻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때. 우리는 이런 하나님이 네가 선택하고 결정한 게 틀리지 않았어, 이걸 만천하에 드러내시는 복되고 귀한 승리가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걸 믿는다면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때 어떻게 인도를 구하고 인도를 따라야 합니까? 인상을 팍 쓰고 죽을 것 같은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으로 벌벌벌 떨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야 합니까? 아니면 이렇게 승리하는 복된 삶이 예비되어 있으니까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야 합니까? 당연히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야 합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자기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공급해 주셨대요.
그걸 확인한, 확인했는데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아야 할 때마다 늘 불안하고 걱정되고 염려되고, 또 이번에는 하나님이 지난번엔 주셨는데 이번엔 정말 주실까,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하니까 매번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시더래요. 예, 기쁨으로 좀 하면 안 되니? 예, 기쁨으로 하면 안 되니? 왜 매번 틀림없이 내가 공급해 줬는데 그 공급해 줄 것을 왜 매번 믿지 못하고 그렇게 걱정하고 염려하고 인상 쓰고 화내고 짜증내고 불편하고 벌벌벌 떨면서 왜 매번 그래야 되니? 좀 기쁨으로 하면 안 되겠니? 좀 즐겁게 하면 안 되겠니? 좀 재밌게 하면 안 되겠니? 그렇게 물으셨대요. 깜짝 놀랐대요. 모든 문제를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데, 나는 그냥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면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데 마치 내가 해결하는 것처럼 내가 다 짊어지고 있다는 걸 그때 선교사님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가볍게 기쁨으로 했대요. 하나님께 공급받아야 될 게 너무 많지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것을 믿고 아내하고 좋은 식당에 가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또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 같이 종종 식사도 함께 하면서 즐겁게 했대요. 인상 쓰고 고통스럽게 할 때나 기쁨으로 할 때나 신기한 건 차이가 없더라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필요한 대로 알맞게 다 공급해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을 사는데 인상 팍 쓰고 그냥 벌벌벌벌 불안해서 떨고 염려하며 그렇게 불안과 두려움 속에 한 번은 그럴 수 있어요. 처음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는 하나님의 허락을 구할 때는 아유 이게 맞나 뭐 별별 생각은 다 하지만 다 할 수 있지만 한 번은 그럴 수 있지만 매번 그런 건 안 되잖아요. 오늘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 인생의 운전대를 맡긴 너의 선택과 결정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내가 반드시 만천하에 드러내줄 거다. 이걸 믿는다면 네, 불안해하거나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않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기쁨과 감사로 따라야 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따르고 계십니까? 모든 선택과 결정의 순간에 기쁨으로 나는 생명의 길로 가야지, 승리의 길로 가야지, 영광의 길로 가야지, 그렇게 믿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따르고 계십니까? 또 내 생각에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과 또 길이 있는 것처럼 보여도 기쁨으로 하나님의 허락을 구하고 있습니까? 또 결정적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을 때 기쁨으로 포기하십니까? 기쁨으로 이해가 안 되는 말씀에도 순종하십니까? 이게 뭐야? 그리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 말고 이제 걱정과 염려를 벗어버리고 수시로 찾아오는 이 의심, 두려움, 이걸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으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쁨으로, 예배와 기도의 기쁨으로 그렇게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어느 미국에 있었던 일이에요. 교회 사업하시는 장로님이 계신데 새로 교회 등록한 새 가족 중에 파출부를 하시는 여자 집사님이 계신데 이 장로님이 재정을 또 이렇게 재정부원으로 재정을 섬기다 보니까 이 여자 집사님이 파출부로 어렵게 사는데 헌금을 지나치게 많이 하더래요.
그래서 아유, 이래가지고는 어떻게 생활을 하겠나, 이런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그래서 그 장로님이 그 집사님께 이렇게 얘기했대요. 집사님, 제가 집사님보다 더 헌금을 많이 할 테니까 집사님은 에, 헌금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세요. 아니, 지금 그 수입이 뻔한데 거기서 헌금을 이렇게 많이 해서는 어떡하세요? 그랬더니 이 여자 집사님이 정색을 하고 그렇게 얘기했대요. 장로님, 장로님만 하나님의 밭에 심으라는 말이에요. 나는 힘들어도 나는 어려워도 미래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을 믿고 열심히 믿음으로 심는 재미로, 심는 기쁨으로 사는데, 심는 재미, 심는 기쁨으로 어려운 걸 이기고 있는데, 장로님, 장로님만 복된 미래를 위해서 더 많이 심겠다고요? 장로님은 장로님 밭, 장로님은 장로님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밭에 심으세요. 저는 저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밭에 심을게요. 장로님이 아무 말 못하고 얼굴이 벌겋게 돼서 미안하다고 얘기했대요. 음. 우리는 여러 기쁨이 있어요. 그 기쁨 중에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도 있고, 그리고 오늘 또 다른 기쁨이 본문에 나오죠. 어떤 기쁨이에요? 따르는 기쁨이에요. 맡기고 따르는 기쁨이 있어야 돼요. 누군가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이 이제 기쁨으로 따르는 법을 가르쳐 주셔야 돼요. 아유, 걱정 맨날 똑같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의심에 짓눌려서, 마귀의 말에 짓눌려서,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불안해서 두려워서 그렇게 따르는 삶 말고 기쁨으로 따르는 삶, 감사로 따르는 삶, 이 새로운 하나님의 삶의 방식. 하나님이 넓은 길로 가면 그 길은 멸망의 길, 손해의 길, 폐허의 길, 파멸의 길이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 그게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길인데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이제 승리가 눈앞에 있는데 왜 기뻐하지 않으세요?
이제 구원이 큰 은혜가 임하고 큰 이익을 얻을 좋은 길이 예비되어 있는데 왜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오늘부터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삶, 하나님께 인생의 운전대를 맡기는 삶인 주여, 형통과 승리와 구원과 주님 큰 복이 예비되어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주여 믿음으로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감사하며 주님의 인도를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그만 좀 불안해하고 그만 좀 걱정하고 그만 좀 염려하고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인생, 주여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되 감사로 따를 수 있는 행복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선교 사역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선교 사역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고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 간절히 하나님 앞에 뜨겁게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우리 가정에 이루어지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교 사역을 위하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구 목사님과 조지의 사모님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옵소서. 목사님께 선교의 은사, 구제의 은사, 전도의 은사, 섬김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께 물권, 영권 풍성케 하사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능히 이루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선교사들과 전도자들이 양성되고 교육되어 파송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가 강화지역을 복음과 사랑으로 능력 있게 섬기게 하시고 강화지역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믿음의 어린이, 믿음의 청소년, 믿음의 청년, 믿음의 청장년, 믿음의 남성, 믿음의 여성들을 계속 일으켜 세우게 하시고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튼튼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 모든 성도가 기도의 일꾼, 전도의 일꾼, 양육의 일꾼, 봉사의 일꾼들로 변화되고 양육되게 하소서. 화도시온교회가 대한민국을 거룩하게 만들고 통일을 앞당기며 오대양 육대주를 변화시키는 선교 공동체로 부흥케 하옵소서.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